안녕하세요. 세상 가성비 제품 누구보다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 저는 프로듀서 딴트보입니다. 오늘은 9월 1일 말방구 실험실 커뮤니티에 공지해드린 39만원대 특가로 올라온 노트북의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9월 1일부터 9월 14일까지 특가로 할인 판매가 되고 있는 이번 노트북, 과연 쓸만하긴 할까요? 그리고 램을 추가할 경우에는 성능 변화가 어느 정도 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고고고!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9월 1일 특가 할인 쿠폰을 적용받아 39만 4천원대에 구매한 ASUS 비보북이 그것입니다. 커뮤니티 공개 후 3일이 지난 9월 4일 아쉽게도 특가 판매는 조기에 매진이 됐는데요. 14일까지 행사한다고 했지만 생각보다 조기 매진이 돼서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 그리고 동급 스펙의 성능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노트북 한번 딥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번 ASUS 비보북 D515UA BQ236 모델은 슬레이트 그레이 컬러로 제작됐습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 거기에 83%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 디자인이라면 사실 업무용으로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360.2mm, 234.9mm, 두께는 19.9mm, 중량은 1.8kg으로 제작됐습니다. 중량이 가벼운 편은 아니지만 백팩에 넣고 다닌다면 충분히 휴대할 수는 있어 보였는데요. 그럼 이번 노트북의 디스플레이는 어떨까요? 이번 노트북은 15.6인치 FHD 해상도를 지원하는 IPS 레벨 패널이 탑재됐습니다. 제조사 설명은 딱 여기까지인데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스파이더 X 엘리트 측정기를 사용해 디스플레이의 품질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 결과 sRGB는 67%, 어도비 RGB는 50%, DCI-P3 색역은 50%로 확실히 고사양 노트북 대비 컬러의 정확도는 떨어졌습니다. 그래픽 작업을 필요로 한다면 최소 sRGB 100% 수준의 디스플레이를 선택해주는 게 좋겠죠. 하지만 전문 그래픽 작업이 아닌 가벼운 멀티미디어 소비 혹은 문서, 거기에 가벼운 게임 정도를 즐긴다면 사실 크게 불편한 수준은 아니었는데요. 참고로 디스플레이의 밝기는 스펙상 250nit로 나와 있지만 실측정 결과 272nit로 스펙 대비 조금 더 밝게 나왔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심장, 즉 프로세서는 어떤 게 탑재가 됐을까요? 이번 노트북은 4코어 8thread 최대 3.8GHz를 지원하는 AMD 라이젠3 5300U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여기서 고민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텐데요. 조금만 투자하면 5500U 프로세서를 탑재한 노트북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실제 성능은 어느 정도 차이를 보일까요? 그래서 시네벤치 R23으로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 결과 multi-core는 5147점, 싱글 코어는 1103점을 보여줬는데요. 5500U 프로세서의 경우 multi-core가 7307점, 싱글 코어가 1160점이 나온 것과 비교해보면 multi-core는 약 30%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였지만 싱글 코어에서는 사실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그래픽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요? 기본적으로 라데온 베가 내장형 그래픽 카드가 탑재됐습니다. 램 clock과 램 용량에 따라 성능 차이를 많이 보이는 만큼 램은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 램 용량에 따른 그래픽 성능 차이를 테스트해봤는데요. 다이렉트X 11 기반의 그래픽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테스트해본 결과 4GB 온보드 램에서는 총점 1490점, 그래픽 점수는 1648점을 보였습니다. 8GB 램에서는 총점 2341점으로 57%, 그래픽 점수는 2547점으로 55% 향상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12GB 램에서는 총점 2420점으로 62%, 그래픽 점수는 2601점으로 약 58% 향상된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이 결과만 놓고 보면 이번 노트북은 12GB 램이 아닌 8GB로 맞춰주시는 게 가격 부담을 줄이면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어 보였습니다. 참고로 저장 공간은 NVMe PCI 3.0 256GB SSD가 탑재됐습니다. 거기에 추가 SATA3 슬롯을 지원하고 있어 저장 공간 역시 업그레이드가 가능했는데요. 그럼 gaming 노트북은 아니지만 이번 노트북으로 게임을 돌린다면 어디까지 돌아갈까요? 그래서 한번 네 가지 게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4를 낮음 옵션 벤치마크 모드로 테스트해봤습니다. 그 결과 4GB 램에서는 로딩 중 에러가 발생해 게임을 실행할 수 없었는데요. 8GB 램에서는 최소 18.9프레임, 평균 24.4프레임, 최대 29.4프레임을 보인 반면 12GB 램에서는 최소 20.5프레임, 평균 24.3프레임, 최대 29.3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는 롤을 보통 옵션에서 플레이해봤습니다. 그 결과 4GB 램에서는 최소 37프레임, 평균 80프레임, 최대 160프레임, 8GB 램에서는 최소 41프레임, 평균 117프레임, 최대 167프레임을 보였습니다. 12GB 램에서는 최소 48프레임, 평균 132프레임, 최대 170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면 사실 램을 업그레이드하지 않은 기본 4GB 램에서도 충분히 롤 정도는 즐길 수 있어 보였습니다. 세 번째는 오버워치를 중간 옵션에서 실제 플레이해봤습니다. 기본 4GB 온보드 램에서는 최소 17프레임, 평균 36프레임, 최대 126프레임을 보인 반면 8GB 램에서는 최소 34프레임, 평균 62프레임, 최대 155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12GB 램에서는 최소 26프레임, 평균 67프레임, 최대 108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라면 오버워치는 8GB 램 기준에서 게임을 그래도 즐길만 했습니다. 네 번째는 배틀그라운드를 매우 낮음 옵션 테이고맵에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4GB 램에서는 플레이 도중 오류로 인해 정상적인 게임이 어려웠습니다. 8GB 램에서는 최소 4프레임, 평균 36프레임, 최대 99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일부 lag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12GB 램에서는 최소 18프레임, 평균 40프레임, 최대 69프레임, 거기에 lag 현상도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12GB로 업그레이드 하더라도 배그를 즐길 수 있는 컨디션은 되지 않았습니다. 총 4가지 게임을 테스트해본 결과 기본 4GB 온보드 램에서는 롤을 보통 옵션에서 즐길 수 있었지만 8GB 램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오버워치를 중간 옵션에서 즐길 수 있는 수준으로 향상됐습니다. 12GB 램으로 업그레이드하면 프레임 수에서는 크게 차이를 보이진 않았지만 일부 lag 현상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물론 게임의 환경에 따라 프레임 수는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gaming 노트북이 아닌 이상 사실 게임을 권장해드리지는 않는데요. 이 점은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럼 이번 노트북의 키보드는 어떨까요? 키보드는 숫자 키패드가 있는 full size 키보드로 제작이 됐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백라이트는 지원되지 않았지만 키감은 나름 괜찮았는데요. 거기에 터치패드 상단에 지문인식 센서를 지원하고 있어 윈도우 헬로 기능을 통한 보안 기능도 사용 가능했습니다. 배터리는 37Wh로 중간 밝기 기준 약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사용 가능했습니다. 거기에 고속 충전과 PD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은 아쉽긴 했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포트 구성은 어떨까요? 좌측에는 전원 포트, USB 3.2 Gen 1 타입 C 포트, HDMI 1.4 포트, USB 3.2 Gen 1 타입 A 포트, 반대편에는 USB 2.0 A 포트가 2개, 3.5mm 오디오 콤보 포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USB 포트만 총 4개를 지원하고 있어 외부 device를 사용하기에 부족해 보이지는 않았는데요. 노트북으로 동영상을 감상할 때 어떻게 보면 디스플레이만큼 중요한 건 사운드겠죠. 이번 노트북은 하판 양쪽 끝에 ASUS 소닉 마스터 기술로 튜닝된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가 됐습니다. 스피커 크기 자체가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 실제 사운드를 들어보면 기본 이상은 했는데요. 물론 블루투스 5.0을 지원하고 있어 유선 및 무선으로 사운드를 감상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추석 특가 할인을 적용받아 약 39만원대에 구매한 노트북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다양한 테스트 해본 결과 이번 노트북은 온보드 4GB 램 기준 웹서핑, 유튜브 및 스트리밍 동영상 감상 그리고 문서 작업을 하기에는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4GB 램을 추가해 8GB로 램을 업그레이드 해준다면 멀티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향상됐는데요. 5300U 플러스를 탑재한 ASUS 비보북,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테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